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아스타나 대 디나모자그레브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스타나는 발카니의 상대 전적에서 앞서 조 이 위에 위치해 있다. 그러나 최하위 팀과 승점 차가 한 점에 불과하기에 이번 라운드 결과에 따라 최하위 추락도 가능하다. 때문에 홈에서 펼쳐질 이번 경기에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자그레브 상대로는 원정에서 대패했기에 리벤지 의사도 강력하다. 자그레브는 최하위로 탈락이 유력한 상황이다. 그러나 플젠이 독주하는 조기에 다른 팀들과 차이가 크지 않고 기회는 남아있다. 휴식기를 통해 부상 중이던 크로아티아 국대 주전 공격수인 페트코비치도 돌아왔기에 원정에서 승부를 볼 수 있다. 슈피키치와 푸시치의 지원 속에 페트코비치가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다. 자그레브의 승리를 본다. 아스타나의 홈이긴 하지만 페트코비치가 좋은 몸 상태로 나설 수 있기에 마무리에서 상대를 앞설 수 있다. 또 맞대결에서 상대를 압도했다는 점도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다. 아스타나가 홈에서 공격적으로 임하겠지만 미시치와 블라트가 상대 공세를 막아내며 역습으로 전환할 수 있고 페트코비치의 마무리가 있을 자그레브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류블랴나 대 릴OSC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류블랴나는 직전 경기에서 클락스비크를 잡고 이번 대회 첫 승리를 따냈다. 교체로 들어온 수알레와 누키치가 연속골을 터뜨려 팀의 승리를 안겼다. 그러나 그 경기를 제외하면 그다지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다. 중용되는 스트라이커 브리스트릭은 찬스를 해결하지 못했고 페드로의 중원 장악도 나오지 않았다. 릴은 이 경기에서 승리하면 다른 팀들의 결과와 상관없이 최소 조 이 위를 확보할 수 있다. 고비가 될 수 있었던 슬로반과의 리턴 매치에서 일 승 일 무를 기록했기에 십육 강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리그 경기에서도 반등한 리옹을 원정에서 잡는 등 최근 흐름이 좋다. 부진하던 조나단 데이빗은 지난 리옹전 결승골을 뽑아내며 살아났고 야지즈와 제그로바의 이선 지원도 꾸준하다. 릴의 승리를 본다. 원정이긴 하지만 전력차는 분명하다. 또 산토스와 구드먼슨 등 측면의 돌파가 살아났기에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할 홈팀의 수비 뒷공간도 돌파로 이겨낼 수 있다. 류블랴나가 홈에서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하겠지만 릴을 넘지 못하며 탈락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클락스비카르 대 슬로반브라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클락스비크는 이 경기에서 이 골차 이상으로 승리하면 슬로반을 삼 위로 내리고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올림피아 류블랴나 원정에서 패하지 않았다면 더 기회가 있었겠지만 그 경기를 패했기에 이 경기를 무조건 잡아야 한다. 때문에 수비에 치중하는 운영보다는 골을 노리는 공격적인 경기 플랜이 필요하다. 카시와 안드레아센 등 중앙 미드필더들이 경기 내내 라인을 올릴 것이다. 슬로반은 조 이 위고 이 경기를 패하지 않으면 이 위 확보가 유력해진다. 류블랴나가 이를 잡는다면 상황은 또다시 바뀔 수 있지만 이 경기에서 무승부만 기록해도 최소 클락스비크를 제칠 수 있다. 때문에 원정 일정에서 굳이 무리할 이유가 없다. 역습에 나설 바르세이안을 제외한 선수들이 하프라인을 넘지 않는 수비적 운영을 할 것이다. 접전을 본다. 승점 세 점이 필요한 클락스비크가 확실하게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다. 그러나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하는 윙어 프레데릭스베리가 징계로 결장하기에 원하는 경기를 하기 어렵다. 확실하게 수비에 치중할 슬로반의 의도대로 경기가 흘러가며 승부를 내지 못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케이에이엔트 대 조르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헨트는 남은 두 경기에서 승점 한 점만 따내도 최소 플레이오프에 갈 수 있다. 그러나 일 위를 유지하면 플레이오프 없이 십육 강에 직행하기에 직행을 위해 홈에서 전력을 다할 것이다. 브레이다 상대로 연승을 따내는 등 최근 흐름이 좋았는데 홈에서 특히 강한 팀이다. 홍현석이 부상 중이긴 하지만 쿵스와 간델만 등 공백을 메울 선수들이 있고 쿠이퍼스와 오르반의 골 결정력이 좋다. 조랴로아는 아직은 희박하지만 기회가 남아있다. 이 경기와 브레이다전을 승리하고 헨트가 연패하면 순위를 바꿀 수 있다. 헨트 상대로 홈에서 비겼기에 같은 승점 열 점이라면 원정승으로 상대 전적에서 앞설 수 있다. 그러나 지난 주말 텔아비브에 패하는 등 분위기가 다소 처져 있다. 수비 라인이 상대의 침투를 적절히 제어하지 못하는 최근이다. 헨트의 승리를 본다. 조랴로안이 수비적으로 나서며 역습에 임한다면 헨트도 쉽게 리드를 잡기 어렵다. 그러나 뒤가 없는 원정팀 상황상 수비를 도외시하고 경기에 나서야 하고 그로 인해 불안한 수비가 더 무너질 수 있다. 브레이다전 해트트릭으로 컨디션을 끌어올린 오르반이 공격을 주도할 수 있고 쿵스가 역습을 전개할 헨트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발카니 대 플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발카니는 아스타나와 같은 승점 네 점이지만 상대 전적에서 밀린 조 삼 위다. 그래도 아직은 기회가 남아있는데 이 경기를 승리하면 이 위 경쟁에서 앞서 나갈 수 있다. 단, 상대가 전승의 플젠이기에 무작정 공격의 기여를 올리긴 어렵다. 이번 대회 사 경기에서 이 차례나 클린시트를 합작한 포토쿠와 델로바 등 수비 라인을 앞세워 상대 침투를 저지하며 골을 노릴 것이다.
플젠은 체코 리그에서 프라하 연고의 두 팀과 슬로바츠코 등에 밀려 우위에 머물러 있다. 그러나 컨퍼런스 리그에서는 이미 십육 강 직행을 확정했다. 토마시 호리를 제외하면 상대 수비를 확실하게 두들긴 공격수는 없었지만 수비는 강력했다. 에멜카와 로빈 등 피지컬이 좋은 중앙 수비 외에도 코피치가 측면을 확실하게 지켜냈다. 접전을 본다. 사전 전승을 기록 중인 플젠이 이번 대회에서 더 좋은 경기력과 분위기를 유지하는 건 사실이다. 그러나 이미 십육 강 직행이 확정됐기에 이 경기보다는 일요일 밤 준비된 리그에 신경을 더 쓸 것이다. 호리와 스위치, 코피치 등이 주말을 위해 쉴 수 있는 플젠이기에 승점 세 점을 가져가긴 어려워 보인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보되글림트 대 루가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보되글림은 이 경기에서 패하지 않으면 이 위가 매우 유력해진다. 단, 확정은 아니기에 강점이 있는 홈에서 승리를 따내는 게 중요하다. 최근 두 경기에서는 난적 베식타스의 연승을 따냈는데 최전방 공격수인 모움바그나가 절정의 골 결정력을 보여줬다. 이 경기는 홈 일정으로 모움바그나 외에도 펠레그리노가 적극적인 침투로 기회를 볼 것이다. 루가노는 브뤼의 리턴 매치를 모두 패하며 탈락 가능성이 커졌다. 그래도 이번 원정을 승리하면 보되글림의 승자승에서 앞서기에 기회는 남아있다. 원정 부담이 있기에 무리한 운영보다는 수비를 탄탄히 하며 역습에 임할 것이고 세트피스에 강한 마이와 크레스닉 등의 제공권을 앞세울 것이다. 보되글림의 승리를 본다. 루가노는 팀의 에이스인 레나토 스테펜을 필두로 키미냐니와 바비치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이 피치를 밟을 것이다. 그러나 베르그와 솔트네스 등 강력한 압박을 보여주는 홈팀 중원의 견제를 벗어나기 어렵다. 모움바그나와 펠레그리노가 기회를 놓치지 않을 보되글림이 승리하고 예선 통과를 확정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